다음 달 말일 준공 예정인 경북도청 신도시 쓰레기 소각장. 11일 현재 공정률은 89%입니다. 소각장 폐쇄를 주장했던 신도시 주민들은 준공 후 시험 가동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시험 가동 시 유해한 배출가스가 나올 수 있다며 피해를 우려합니다.
계속해서 이게 진행이 된다고 하면 불안해서 정말 이게 강행해서 가동이 된다 하면 이사도 사실 고려해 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경북도 관계자는 시험 가동 시 소각은 법적으로 문제없다라며 소각장 준공을 앞두고 필요한 공정이라고 주장합니다. 경북도는 배출가스 원격 감시 시스템인 TMS는 지난달 28일 설치했지만 환경부와 실시간 연동은 다음 달 26일부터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주민들이 알 권리를 갖고 자원을 위해서 최대한 협조하는 게 맞지만 운영사와 협의해가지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민의 안전이 사실 염려가 되는데요. 주민의 목소리를 들어주고 해야 될 것을 일방적으로 하는 게 제일 큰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시험 가동 소각은 6월 셋째 주부터 시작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연성 쓰레기 반입량 기준인 11치 소각량 3,900톤을 채우지 못해 시험 가동 소각은 연기됐습니다. 지난달 24일부터 9개 시군에서 모인 쓰레기 반입량은 하루 평균 100톤에 그쳤습니다. 신도시 주민들은 9일 오전 도청 앞에서 시험 가동 중단과 소각장 폐쇄 요구 집회를 연다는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홍정표입니다.